아, 불편성의 설명으로 오는 버스라서 요거네.
추정량이. 아, 잠깐만. 아, 이 화가 잔뜩 나 있어가지고.
추정량이 됐어요. 이 편견을 시각들 이미 개놈의 새끼라고 보고 있으니까.
어, 화, 어, 화가.
<laughs> 홀리 쉣.
중간고사를 듣고 침울해져 버린 쪼렙입니다.
지금 스타벅스를 가려고 했으나 호두 있는 자리가 졸라게 작은 관계로
한잔했다.
시험 보기 전에 한잔하는 폐기. 아, 횡단보도 건너야 되는데 개귀찮고
한 잔 걸쳐줘야지.
술 마시고 시험? 쉽지 않죠?
하지만 오픈북이라면?
총 다섯 과목?
얍.
삼십 분 안에 보는 거지, 한 과목당.
아니, 한 시간.
한 시간? 오픈북이라서 그냥 삼십 분이라고 하는 거야?
삼십 분 안에 끊겠다 이 말이지.
자신 있음? 저 카페 열 시까지야. 세 시간밖에 없다.
Let's go.
진짜 타임 어택임 이건.
이건 진짜임.
아, 삼십 분 안에 끝내야지가 아니라 삼십 분 안에 끝내야 됨.
해야만 한다.
밤에 촬영 시작하는 건 또 오랜만이네요.
죄송합니다. 제가 계속 시간을 바꾸고 해가지고. 아, 손, 손을 찍으셔야지.
아,
얼굴을 찍.
예, 예.
죄송합니다.
어, 그럴 수도 있죠, 뭐. 이제 요즘 일정 변동이 아니라 이제 호기롭게 내일 두 시에 촬영, 아, 쌉 가능 킥킥 해놓고 아침에 일어나서 아, 나 피곤해.
일정의 변동이죠. 응.
아. <laughs> 바로 그냥.
아, 나 새벽에 겁나 토했어.
왜?
술 먹,
술을 그렇게 드시니까 토를 하겠죠. <laughs>
많이 먹지도 않았어, 어제.
아니, 아니. 사실상 위스키 세 잔 이상이면 다 과음이야. 근데 여태 이제 젊으니까 한계를 넘다가 요 젊지도 않은 이 몸으로 이제 나도 최근에 이제 신체의 한계를 느꼈다고요.
죽어라! 어째서 심장을 직격으로 맞았는데도 살아있는 것이지?
그게 너가 약하다는 증거죠.
<laughs>
존나 약하죠. 심장이 있는 부위를 정확히 온 주먹으로 때렸는데 느낌도 안 남.
진짜.
나약한 새끼.
온 주먹으로 때리진 않았어. 정정. 정정 보도를 요청합니다.
정확히 이제 콩이 아니죠.
이렇게 콩? 자기양 콩? 이런 느낌이지.
이제 주먹을 쥐면 손가락 네 개가 평행되는데 정확히 네 개로 다 쳤어. 죽이겠다는 뜻이죠. 하지만 너무 나약해서 데미지를 못 줘.
아, 아빠가 너 목소리 좋대.
나?
응.
진심?
응.
어째서? <laughs> 감사합니다, 아버님.
아빠가 그, 그 뭐지?
<laughs>
아빠가 근데 유튜브 그거 해주는 친구 목소리가 되게 좋더라 이랬어.
어. 그냥 칭찬해 주신 게 아니라?
내가 들었을 땐 어, 이게 뭐지 싶은데.
우리 아, 어. 그럼 우리 아빠가 실없는 소리를 한 사람으로 하죠.
너무 감사하네요.
아. <laughs>
역시 아버님 안목이 보통이 아니셔. 아니, 왜냐면 소리를 작게 내야 될 때 어디냐, 우리 가죽 공방처럼 그런 데서 찍으면 내 목소리가 지금처럼 그냥 단전에서 안 올라오고 목에서 잠겨서 나온단 말이야.
음, 음.
그게 좀 듣기 거북함. 나만 그런가?
나는 찬성도 반대도 안 했어. 그냥, 아, 그래? 그러고 말았거든? 더 이상의 질문은 삼가주세요.
근데 밝은 데서,
그냥 우리 아빠가 그랬다. 끝.
밝은 데서 찍은 거 보시면 그럴, 그러긴 할 듯. 이 단전에서 끌어올라오는 <laughs>
뭐라는 거야.
이 목소리 저깁니다, 저기. 본인 집 앞에 있는 카페도 몰라요, 그냥.
카페 안 가.
그러니까 안 가지. 커피를 안 마시니까.
카페 갈 돈으로 술 먹어. 왜 아무 말도 없어, 머쓱하게.
생각해봤지. 너가 술에 얼마나 쓰는지.
어허!
카페 갈 오십 번 갈 돈으로 술 한 번 먹어.
내 이놈!
팩트. 그렇다면 카페 가성비다. 하지만 가지 않죠.
근데 나는 아예 카페를 안 가니까, 그러니까 막 일 대 일 비율은 아니어도 어느 정도 다른 사람들 카페에 쓴 돈만치에 그게 있지 않았을까?
음. 내가 담배 안 피는 거랑 비슷한 논리 같아.
그렇다면 틀린 논리고, 사실은. <laughs> 여기 바이크 존이 있네, 바이크 존.
진짜 최악이다. 아까 오는데 잼민이 둘이서 공유자전거 있잖아요, 그거. 야, 둘이서 타더라, 이거를. 근데 저거를 안, 한 놈은 안고 한 놈은 뭐 이런 것도 아니야.
알죠?
요즘 존나 피곤해가지고 아주 그냥, 어? 님은 커피 안 드시니까 뭐 드실라고? 술 먹었으니까 달달한 거 먹어라. 술 좀 끼게.
소주 두 잔밖에 안 했어.
소주 두 잔 술이 아닌가?
술을 마셨다고 하기엔 조금 그렇지 않아?
하긴 그래, 넌 잘 마시니까 그 정도 인정. 전 두 잔 마시면 살짝 알딸딸해요.
그치, 알지.
감사합니다. 코드가 어디 있을까?
가방이 이게 뭡니까, 이게.
아이, 참 대충 들고 다닐 때 쓰는 겁니다.
아이, 이거 가방. 아, 참, 네.
무거운 건 짐 들고 다닐 때 사월 팔일이요.
너 생일 언제야? 아이, 지난해.
뭐요? 가방이라도 사주시게?
어, 아유,
필요 없습니다. 집에 있어요, 좋은 거.
아유.
집에 좋은 거 있는데 대충 들고 다닐 땐 이런 거 들고는 거야. 아씨.
오잉?
잠깐, 아, 꺼내면서 다 땄어.
꺼냄새 빠짐.
이게 무슨,
에헤이, 다 기능은 문제 없는 겁니다. 저 그냥 이거 눌러서 써요.
어?
아주 고상하게 살아가지고 이거 이거 맥, 맥 있어요.
이거 없어?
일이 없어.
이거 없어?
예.
이거 괜찮아.
메커니즘을 이해하란 말이야. 누르면 작동이 된다.
이게 원래 이게 뭐지?
윈도우.
아, 필요 없어.
그렇지.
<laughs>
그리고 만약에 여기 눌러야 할 일이 있다. 이거 탁 그러면 깍 뽑아가지고.
알았어, 알았어. 아이, 참.
아무튼 이제 태블릿은 뭐 하는 데 쓰게? 이게 자료보기야?
왜냐면 이거 시험을 치면은 다른 걸 못 들어.
음.
프로그램을.
자, 오늘의 퍼킹 음료수입니다. 참 보기 드문 이제 지적인 모습.
와이파이가 연결이 안 돼, 왜지?
안 된다고?
됐다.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아주 묘한 맛이구만.
조슈.
아주 묘해.
와.
<laughs> 아주 묘하지.
우와. 민트 맛 개진한데?
민트 아이스티 먹지 마세요. 민트 아이스티.
<laughs> 음. 안 꽤 먹을만 했지만 이 정도 양은 좀 힘들 것 같긴 함.
아니, 한번 꿀꺽꿀꺽 한번 먹어봐. 약간 한 모금 말고. <laughs> 맞지? 맞지?
음.
<laughs>
이거 딱 그 맛임. 너 졸음 깨는 껌.
껌.
어. <laughs> 그거 단 버전. 매운맛 줄이고. 미쳤는데?
<laughs>
네. 맛있네요. 네.
예.
맛있네요.
예.
어째서?
이게, 아니, 이게 눈부셔. 여기에 빛이 반사가 돼서.
아.
간이.
하고,
연결되어 있어. 근데 이거는 자료 검색하는데 이건 왜 쓰냐? 바로 찾기 그냥 컨트롤 F?
어, 이게, 이게 더 빨라서.
아,
자리를 바꿔야겠다.
너무 하기 싫어버리고. 오늘 무슨 과목을 시험 보는 건가요?
일단, 경영 정약, 전략론.
경영 전략론,
어, 재무관리, 경영전략론, 사회학개, 사회학개론, 경영통계학, 생산관리.
사회. 어호, 어때? 자신이 있으십니까? 하나당 삼십 분 안에 끝내겠다는 포부를 밝혔는데, 과연 지금 시각이 자 십구 시 이십칠 분인데 이게 이십이 시까지죠? 두 시간 반 남았어요. 실제로. 모의 테스트요?
아, 이게 원래 시작하기 전에 이거를 한번 돌리고 나서
나 하는 방법 같은 거. 오케이.
모의 테스트에 독도는 어느 나라 땅일까요?
야,
일, 중, 한, 미 이렇게 나왔어.
최악이다.
모의 테스트에.
<laughs>
세종대왕의 새로운 직업은 조폐공사 전속 모델, 광화문지기, 골키퍼, 야구선수.
예?
고양이 네 마리가 괴물로 변하면 포켓몬스터. 대통령 선거의 반대말은 대통령 앉은 거 이런 거 나와요.
진심?
어, 이거 보여, 보여줄까?
아니, 씨, 뭐야?
아, 이거 모의 테스트에.
어이, 아니, 그래도 그렇지 저건 너무 선
화장실 갔다 온 사람을 뭐라 할까요?
화장실 다녀온 사람이요.
일 본 사람.
어, 아니 이거 아저씨가 깔깔 유모집에서 그냥 찾아서 넣은 거 아니야.
깔깔.
뭔데?
사오정이 입학한 고등학교는 뭘까?
휘문고? 뭔데?
아, 고민되네. 아니, 없어. 이거 주관식이야.
사오정이 입학한 고등학교? 사오정.
저팔계? 아닌데. 손오공?
아니, 근데 사오정은 귀가 안 들리는 애잖아.
손오공 아니야?
근데 손오공이잖아. 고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몰라, 한번 볼게.
화가 너무 많이 나는데?
안 나와. 안 나와요. 답변이. 아쉽네요. 응시하기 가겠습니다.
까비. 아, 이건, 아, 나 검색해봐야겠다.
진짜 궁금한데? 그 핸드폰으로 <laughs> 검색해봐.
사오정이 입학한 고등학교. 사오정이, 어, 어, 바로 뜨네? 유명한 건가 봐.
뭔데?
아, 근데 쟤, 너무 화난다, 이것도. 그 구글에서 검색하면 이제 에이아이가 먼저 뜨잖아. 근데 에이아이가 하는 말이 사오정은 실제 입학한 고등학교는 없습니다.
어.
이러고 있어.
아이.
<laughs> 아씨. 근데 네이버에 나왔으니까 검색해보면, 아! 사오정이 귀가 안 들리는 애잖아.
어.
그래서 뭐라고? <laughs> 저가항공사는 도시간 단순 왕복 비행 위주로 원가를 낮추고 고객이 원하는 편리한 일정도 제공하여 성공하였다. 어? 나 이거 배웠는데.
안 떠.
안 떠?
어떡해?
이 관련 내용 워딩이 정확히 있어? 원래?
원래는, 어, 왜 안 뜨지? 잠깐만. 그럼 떠 있는 걸로 해보자. 아, 이렇게는 뜨, 뜨긴 뜨네.
뜨긴 뜨네.
네.
아, 그러면 한 글자라도 틀리면 그냥 안 나오는 거구나.
어, 큰일 났다. 이렇게는, 이거는 내 그거에 없었는데.
근데 이걸로 다른 파일을 못 열어.
어, 어,
지금 시험 보러 써놓은 거. 음.
어,
저가 항공사라고 쳐봐.
안 떠. 이거 하나밖에 없다는 거잖아. 일단!
음.
이거잖아, 그치?
아, 저렇게 그냥 다 싹 검색하면 뜨긴 뜨네. 맞네요.
근데 저 비용이잖아.
핵심 욕구. 핵심 욕구. 아니, 저 위에 걸 봐야지. 이게 저비용이고 핵심 욕구의 대응이 이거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 번이지. 너 <laughs> 아니.
잠깐, 잠깐.
아, 이거 검색하는 것도 일이다.
원래는 이 대비 문제들이 뜨고 이거에서 검색해서 입력만 하면 되는 거였거든?
음. 근데 이번엔 좀 빡세네. 다 검색해야겠네. 한 문제 푸는데 오 분 걸려버렸고. 쪼렙의 순환시대. <laughs> 아이씨.
쪼렙 수den시대.
아니, 에이아이가 이걸? 화이팅. 응원합니다.
어, 공황장애가 올 것만 같아.
안 돼, 안 돼. 근데 성적 통과 못하면 어떻게 됨?
아이, 그런 얘기 하지 말아봐. 어, 챗지피티가 나한테 틀린 답을 알려줬어. 야, 이거 봐봐.
뭔데?
봐봐. 이거 자원분석 오 단계에 대한 설명.
기업 차원은 강점과 약점으로 강점을 역량, 역량으로 전환한다.
근데 맞잖아. 그러면 그나마 틀린 건 삼 번이잖아.
내
왜냐면 핵심이란 단어는 없잖아.
역량을 이게 뭐임? 아, 얘 잘못 이해했어. 강, 약, 약점으로 전환한다.
그러니까 얘 이거를 잘못. 근데 이거 어떻게?
역량인데. 근데 말이 안 되는데 다 맞잖아 이거. 아, 그러니까 음
일단 찍어놓고 이거 이상했다고.
그러자.
프루션.
우리 자료 너무 많잖아. 삼십 분은 넘겼지만 거의 삼십 분 안에 끝내셨군요. 초반에 우왕좌왕 빼면.
아, 나 이거 못 넘으면 어떡하지? 나 이거 애매한데? 자꾸 챗지피티랑 다른 걸로 나와.
아, 얘를 믿으면 안 돼.
그치? 그냥,
자료를 믿어야지. 그래야 나중에 아까처럼 어? 이거 문제 이상한데요 라고 하지. 무조건 자료 기반으로 해야 돼.
그냥 이거 구글 좀 켜자. 구글 좀 켜줘. 맞잖아, 내 말이.
왜?
아니, 내,
아하, 챗지피티.
어.
얘 믿지 말라니까요. 무조건 얘 기반으로. 그래야 컴플레인 거는 거죠. 이대로면 열 시 안에 잘하면 가능할지도. 문제는 두 시간 남았다는 거.
모의 테스트. 그 킹 받는 거 나올 차례.
이제 한 이십 분, 이십오 분마다 끝내야 돼. 요거 밑에 요거 요거.
어, 큰일 났다. 어떡하지? 오십사 분인데?
이거 혹시 중간에 핫스팟으로 바꾸면 끊기나? 시험?
핫스팟으로 바꾸고 나가자.
나가서 합시다 그럼.
응.
요 근처에 앉아서.
여유 부리다 개망한 있습니다.
뭐 말했죠? 껄껄.
네.
<laughs> 레전드 상황 발생.
가방, 가방. 빨리 가자. 어디, 어디로?
근, 근처에 벤치 같은 게 있나 일단 네 집 앞쪽으로 가기 전에 내 자전거가 여기 있네? 잠깐.
아니, 그거 일단 놔둬.
오케이. 뭐 집 앞이니까
난 그냥 여기서 해버려.
여기 앉아서 해 그냥.
여기서 그냥 해버려.
<laughs>
아, 이럴 수.
레전드죠? <laughs>
아, 안 돼.
안 된다고?
어, 이거 너무 불가능한데?
천천히 해라 그럼. 어차피 문제 얼마 안 남았잖아. 몇 개 남았음? 여섯 문제 남았다. 화이팅. 얘는 자전거 좀 가져오겠습니다.
자, 다섯 문제밖에 안 남았어. 화이팅! 오 분 안에 끝내!
아, 모기, 가을 모기. 이게 유튜브라는 걸까?
<laughs> 삽질을 해도 다 자료로 남겨서 올려야 한다는 것.
어, 들어주세요. 아, 모기! 아, 왜 안 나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면 그냥 내가 부르는 거 쳐줄래?
오케이.
내가 이게 손톱 때문에 잘 안 눌리더라.
예. 너 들고 있어.
어.
검색해줄게.
투자로부터 얻어지는 현금 유입. 엔터 존나 쳐봐. 됐다, 됐다. 주식 발행과 살행, 사채 발, 주식 발행과 사채 발행에 의하여 이러고 엔터 쳐봐. Last.
Last.
아, 끝! 아, 끝!
요.
혹시 모르니까 확인합시다요.
Double check.
Double check, double check. 중간고사 응시.
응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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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시. 오케이.
휴!
고생하셨수.
아, 고생하셨습니다.
싸발적인 것. 이제 집에 갑시다. 아, 왜 이렇게 배고프냐? 집 가는 길에 통닭 사가야겠다. 아무튼 고생하셨고 들어가서 쉬시고, 어, 당분간 컨디션 조절 좀 해서 다음에는, 예예, 들어가쇼.
나, 엄마, 에, 에, 에.
그 다음 골프요, 사진이요?
꼴!
골프 오케이.
화요일 날 하나는데.
나 화요일날 출근이요.
네 시에?
예?
아, 알았어요. 일단 카톡할게.
오케이, 예, 들어가쇼.
딱.
<laughs>
Take me back to old Yazoo. Everything up here is new.
또, 또 화가 잔뜩 나셨죠.
I can't stand it, just must land it.
민쌤 연금 복권은 왜 찾아본 거야?
Going back to old Yazoo.
하려고요. 샀죠. 그리고 개같이 안 되고.
Everything you do, people got their eyes on you.
어.
It's from telling, yeah, me yelling, going back to old Yazoo. If you don't like beans and rice, get your rice and beans. If you don't like greens and